안녕하세요 여러분, 단식입니다. 오늘은 대구에서 활동하고 계신 엄보결 지사장님 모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 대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축복지사 엄보결입니다.
축복지사요?
네.
왜 축복지사예요, 사장님?
우리 오혜숙 생활단식을 만나서 사실 축복인지 몰랐어요. 그냥 뭐 굶었더니 살이 빠졌더니 예뻐졌네 이 정도였는데 한 1년 정도 지사를 하면서 많은 분들을 케어하고 지나고 나니 삶이 바뀌는 걸 보고 하루는 너무 감사의 기도가 나오면서 아, 내가 이걸 알아들었다는 것이 정말 축복이구나. 그래서 제가 1년 뒤에 축복지사라는 이름을 지었답니다.
아, 그러니까 너희에게 축복을 내려주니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축복.
그렇죠.
네, 간단히 소개 잘 들었고요.
네.
본격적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단식을 왜 하셨어요?
아우, 저는 굶는 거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에요. 먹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정말 내 인생의 최대의 체중이 나가더라고요, 어느 날.
잠깐, 잠깐. 인생 최대 몸무게 한번 보시겠습니다.
왜 이래? 이런 거는 틀면 안 돼. <laughs>
와, 잘한다. 와, 인생 최대 몸무게 저 때였구나.
아우, 어떡해. 부끄러워요. 어느 날 지인이 날씬하게 해서 오셔서 제한테 이 오혜숙 생활단식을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. 정말 병원에 많이 다니시던 그분이 너무 건강하게 오셔서 제가 너무 놀래서 아, 속으로 속마음으로는 아, 나도 저렇게 한번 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했는데 무서워서 못 굶겠더라고요.
무서워서 못
네. 그래서 사실은 둘째 딸을 먼저 시켰죠. 딸은 태어나면서부터 너무 왕성한 식욕에 절대로 못할 줄 알고 너 해볼래? 하고 시킨 건데 피부도 좋아지고 생리통도 좋아지고 다 좋아지는 거예요. 그리고 안 죽는 거야.
안 죽었어.
오, 안 죽었어. <laughs>
그래가지고 안 죽었어. 엄마가 먼저 이렇게 모범을 보여서 이렇게 했어야지.
딸 말이 그랬어요. 엄마가 이렇게 낳았으니까 엄마가 책임져야 된다고 해줄 수 있는 게 돈으로 해결해 줄게. 이래서 엄마가
엄마, 나한테도 좀 투자를.
아이고 왜 이래.
엄마, 나한테도 투자를 좀 해줘요, 엄마.
사실은 성형수술을 해준다니까 성형을 안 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자연전신 성형인 오혜숙 생활단식을 소개해줬으니까 제가 책임진 거 맞죠? 저도 여자니까 나도 조금의 희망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래도 못할까 봐 우리 딸이 남긴 제품을 먼저 먹어 없애려고 한번 해봤어요. 어머, 10일을 굶었는데도 안 쓰러지고 회사 사람들은 피부가 왜 그렇게 점점점 좋아지냐고 계속 계속 내보고 굶는 사람 맞냐고 계속 묻는 거예요. 제품을 다 받아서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을 해서 50일 프로그램을 마쳤더니 제가 형님에서 이렇게 된 거야.
어떻게 된 거야?
완전히 나 일어서도 돼?
일어서.
이렇게 샤랄라 샤랄라 이렇게 10kg를 감량하고 정말 큰 내 인생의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죠.
아, 아까 사진 보셨지만 이랬던 분이
네. 그땐 형님이었어요, 별명이. 아,
단식을 했더니 어떤 점이 좋아졌어요?
자고 나면 일단 허리 디스크, 목 디스크, 그리고
뭐 종합병원이세요?
아, 네. 우리 남편이 제보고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고 했어요.
병원이셨어요?
<laughs> 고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냥 살았거든요.
안 아픈 곳이 없어?
그래서 별로 불편하다는 생각을 안 했어요. 뭐 다리 아프면 안 걸어 다니면 되지.
뭐 이렇게 생각하고.
뭐 위에 뭐 좀 먹는 걸 좋아해서 위 탈났으니까 그래도 계속 약 먹으면서 많이 먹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무엇보다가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있던 이 종합병원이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.
자, 이 타임에 예전 사진 보겠습니다.
아, 또! 아, 왜 이래? <laughs> 그만 좀 봐. <laughs>
자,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
사람은 기회를 여러 번 만난다고 합니다. 기회는 앞에서 걸어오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고 나면 뒤통수에 붙었다고들 하죠. 저도 이 오생단을 처음 만났을 땐 8개월 동안 거절을 했었고요. 8개월 지난 뒤에서야 이걸 해보게 되었는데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았다는 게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, 정말 이 단식을, 오혜숙 생활 단식이 어떤 건지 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. 저처럼 단식이라는 아주 안 좋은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도 이렇게 변화가 되는 이유가 있겠죠. 한번 경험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혜숙 생활 단식은 일반 단식과는 많이 다릅니다. 일반 기본 가지고 계신 일반 상식과도 많이 다르고요. 앞으로 남은 인생 건강하고 자유롭게 죽는 날까지 내 발로 걸어 다니고 싶으신 분들 꼭 오혜숙 생활단식 한번 해보세요.